요즘은 사실 지역별로 굉장히 유명한 한우 브랜드들 많습니다.
네.
그런데 역시 으뜸을 손꼽으라면 횡성 한우가 될 것 같은데 횡성 한우가 중동에 진출을 하게 됐다고요?
네, 한우가 중동에 처음으로 수출될 길이 열릴 것 같은데요.
음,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서 K푸드 관련 행사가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국의 고급화된 한우를 중동에 수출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협약이 이루어졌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했는지 그동안 히스토리를 보면 말씀하신 것처럼 횡성 한우는 우리는 박리다매 안 하고 지난 30년 동안 고급화하겠다 해서 여러 가지 뭐 육질이나 품질 그 자체의 문제도 있지만 도축하는 과정 이런 것들을 수입하는 나라의 기준에 맞춰서 최상급으로 끌어올리겠다 이런 노력도 그동안 펼쳐왔습니다.
음,
그래서 현장에 이런 것들이 이제 소위 말해서 먹혀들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는데 그동안 횡성 한우가 고급 한우를 통해서 그 경쟁력을 키워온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는 외국산 축산물들이 싼 값에 혹은 무관세로 들어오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이게 한 가지 농가의 시름을 또 덜어줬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게 최근 들어서 관세 전쟁이 좀 격화되면서 미국이 비관세 장벽으로서 우리나라에게 굉장히 문제 삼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미국산 쇠고기 30개월령 이상을 수입하지 않는 그 문제입니다.
음,
그러면 이게 아직까지 협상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값싼 미국산 한우가 쏟아져 들어올 때 고금리 고물가 상황에서 소비자들이 한우를 선택할 것이냐, 이거 굉장히 현장에서 고민될 수 있는 문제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타개할 수 있는 새로운 방안이라는 점에서도 우리 입장에서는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예. 사실 이제 종교적인 조건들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이제 뭐 할랄도 있고 코셔도 있고 한데 특히나 할랄은 이 육류에 대한 엄정함이 굉장히 대단한데 이 과정이 아주 까다롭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그 도축뿐만 아니라 소를 키우는 전 과정에서 사료를 무엇을 먹였느냐부터 따진다고 하더군요.
아,
그래서 여기에서 그들이 금하고 있는 것들, 예컨대 할랄이라는 단어 자체를 설명을 드리면 허가된 것이라는 뜻이라는데 여기에서 그들이 신성하지 않게 여기는 것들이 있죠.
음,
피 혹은 돼지 이런 것들. 근데 그런 것들과 완전히 무관하면서 본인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키워서 할랄의 그 준하는 방식으로 도축된 그런 고기를 우리는 원한다는 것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키우는 과정도 할랄의 율법에 따른 것이어야 하지만 다비하라는 할랄 방식의 도축도 지켜줘야 한다고 합니다.
음,
이게 어떤 방식이냐면 최근 들어서 공장형 축산과 도축에서는 이 전기 충격을 통해서 기절시킨 이후에 도축 그리고 유통이 이루어지는데 이 방식을 원치 않는다는 거죠. 그 방식은 동물에 대해서도 고통을 극대화할 수 있고 우리가 원하는 방식 아니어서 다비하라는 건 이 해당 도축이 될 동물의 머리를 메카 방향으로 두고 단숨에 숨통을 끊어서 피를 모두 뽑고 유통하는 그 방식을 원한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의 도축장에서 다 기준에 따라서 수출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이고 한국산 축산물에 대한 그 품질 인증 기준이 그만큼 높다는 걸 인정해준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
예. 사실 그 할랄을 철저하게 지키는 국가들 같은 경우는 이제 국제 스포츠 대회에 나가서도 선수촌에서 제공하는 음식을 거부하는 사태도 있다고요.
네. 네. 그렇죠. 2014년 국제 스포츠 행사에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선수들이 굉장히 뭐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음식을 거부하는 거예요.
예.
그 이유를 살펴봤더니 말씀하신 음식 자체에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음식을 조리하는 조리기구라든가 담는 그릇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허가되지 않은 음식을 조리했다든가, 다시 말해서 돼지고기를 조리했다든가 아니면 허가되지 않은 음식을 담았다든가 하면은 그 또한 먹을 수 없다 해가지고 거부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예.
2014년 국제 스포츠 행사였죠.
예. 그 말씀해 주신 대로 먹이는 사료 그리고 도축 방식 등 사실 횡성 한우를 중동에 수출하기까지 여러모로 준비할 것이 많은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 준비를 언제부터 해온 건가요?
네. 네, 오랫동안의 준비 과정이 있었고 아주 결정적인 트리거가 된 건 올해 초에 횡성 지역에 있는 한 도축장이 이 할랄 방식으로 도축한다는 걸 인증을 받으면서 물꼬가 트인 겁니다.
아,
이 방식을 모두 다 지키면서 도축을 해서 완벽하게 피가 제거된 상태에서 유통할 수 있는 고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 고도의 도축 기술을 가진 나라가 많지 않다고 해요.
음, 음,
그리고 공장형으로 하는 거 원치 않는다고 해서 그런 과정에 대한 설명도 충분히 이루어졌고 사실상 이제 현장 그 도축장에 대한 검역 인증 절차만 남아있는 상황인데 이게 된다고 하면 이 중동 시장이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음,
오일머니 가지고 있는 나라이기도 하고 이 아랍에미리트의 축산업 시장만 해도 홍콩의 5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그 공략할 수 있는 시장의 규모가 굉장히 큰 거고요. 이르면 8월부터 본격적으로 한우가 중동에 수출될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 가지로 시름이 깊었던 우리 축산농가 입장에서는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일 겁니다.
예. 이제 수출을 시작을 하면서 아무래도 론칭 행사도 상당히 중요해 보이는데 UAE 두바이에서 우리가 준비한 행사가 열렸다고요?
네. 네. 그렇죠. 예, 정부와 농협이 함께 할랄 한우 론칭 행사를 열었고요.
거기에는 이제 할랄 한우 출시 행사를 통해 가지고 많은 현지의 바이어라든가 아니면 거기에 이제 5성급 최고급 호텔의 뭐 셰프라든가 아니면은 그 거기에서도 인플루언서들이 있잖아요. 그런 인플루언서들이 120여 명 참석을 해서 성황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당연히 한우에 대해서는 극찬이 있었고요. 와규, 일본 소죠. 와규보다도 더 맛있다라는 평가도 이어졌다고 합니다.
예. 이날 열린 런칭쇼에서 스타 셰프 최현석 씨의 한우 요리 시연도 펼쳐졌는데요. 멋진 요리 모습 그리고 그 맛에 감탄하는 중동 관계자들 모습 보고 오시죠. 예, 그 최현석 셰프는 이미 뭐 국내에서는 매우 유명한 스타 셰프이기도 하지만 흑백 요리사를 통해서도 전 세계적으로 이름을 알린 분인데 실제 그 프로그램에서도 이제 우리나라의 세 가지 장으로 쇠고기 요리를 했던 기억도 나고요.
네. 네.
이번에는 혹시 어떤 요리들 선보였나요?
네. 저는 이번에 현장의 행사에서 제공된 음식 중에 제일 눈에 띄었던 게 육회거든요.
아,
현장에 한 120명 정도 그 내외빈이 있었는데 육회와 스테이크 등을 코스로 제공을 했습니다.
음,
사실은 육회 같은 것들은 굉장히 한국적인 문화이고 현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일지 여기에 대한 관심이 컸는데 굉장히 거부감 없이 맛있다 이런 평가를 많이 받았다고 하고, 최현석 셰프 같은 경우에는 뭐 굉장히 쇼맨십이 좋은 그런 셰프로 유명해서 현장의 호응도도 높았다고 하고요.
음,
한우 코스 요리가 시연됐을 때 식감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평가도 굉장히 좋았다고 하고, 사실 외국에 나가보면 한국처럼 모든 고기의 부위가 있고 그 부위마다 이름이 또 따로 있고요. 그 부위를 다루는 요리법이 다 다른 나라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
외국의 정육점에 가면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부위를 사기가 힘들다 그런 이야기가 그래서 나오는 건데, 이 부위별 특징을 설명을 하면서 그것에 맞는 요리법에 따라서 요리를 만들고 코스로 제공하면서 현장의 반응이 굉장히 좋았다고 하고요. 중동의 할랄 1호를 인증받은 우리 횡성의 KC 가공 공장에서 도축한 소를 사용해서 아마 이런 것들이 수출에 앞장설 수 있는 이 교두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봅니다.
음. 예, 뭐 사실 우리 국민들이야 이제 돈이 있으면 먹을 수 있는 것이 한우이긴 합니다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한우가 맛있다고는 하는데 맛볼 기회가 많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중동 지역에서도 이걸 좀 알리기 위해서 K푸드 페어가 열렸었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중동의 홍콩이라고 부르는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에서 이제 K푸드 박람회를 열면서 현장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는데 뭐 사진들도 꽤 많이 공유가 됐더라고요.
음,
현장에 관심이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었고, 이틀 동안 200만 달러 규모의 현장 업무 계약도 체결이 됐습니다. 아직까지 양해각서 수준이기는 하지만 본계약으로 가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고, 한우에 대해서 앞서 김상일 평론가께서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이 식감에 대한 그 칭찬이 많았다고 하더군요.
예.
그래서 와규에 대해서도 전 세계적으로 일본 와규 맛있다 이런 평가 받지만 한우의 식감은 와규와는 또 다르다. 훨씬 더 감칠맛이 있다 이런 평가들이 좀 있었다고 하고, 1년 사이에 보면 우리나라에서 아랍에미리트 수출하고 있는 이 식품 전체적으로 볼 때 그 수출량이 40% 이상 늘었습니다. 라면, 소스, 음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팔렸다고 하는데 콘텐츠가 먼저 현지 시장에 한국에 대한 친밀함을 심어줬고, 사실 이거는 대장금 때부터 시작이 됐죠. 중동 시장 공략하는 건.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시작된 친근함이 최근 들어서는 K-팝 스타들을 통해서 더 한층 가세가 됐을 거고, 라면이나 식음료 같은 것들은 이제 거기 청년들은 일상적으로 즐긴다고 할 정도니까 한우까지 들어가면은 뭐 금상첨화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워낙에 이제 처음에 진입하기가 까다로운 것이 할랄 시장이기 때문에 정부도 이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왔는데 어떤 지원들이 이루어졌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 정부는 이제 공공기관인 한국농수산식품유통센터, 우리가 AT라고 부르죠.
예, 예.
그 AT를 통해서 중동 한우 수출 협약을 맺고 그 시장에 대한 분석, 그다음에 수출 전략, 그리고 공동 마케팅 같은 것을 지원을 해왔습니다. 그동안 해왔고요. 그다음에 AT 두바이 지사에 중동 K푸드 영토 확장센터라는 걸 개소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앞으로 우리 그 진출 기업 내지는 이제 진출 마케터들의 어떤 공유 사무실도 제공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필요한 정보라든가 네트워크라든가 모든 것들을 한 곳에서 해결해주는 원스톱 서비스도 제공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사실은 할랄 한우의 수출이 중동이 처음이 아니라고 합니다. 첫 이슬람권 국가 수출은 말레이시아였는데요. 2023년 한우 1호 수출의 현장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2023년 5월 12일 말레이시아에서 한우 1호 수출 계약이 성사되었다고 합니다. 이곳 말레이시아에서 계약이 체결되기까지 2016년 검역 협상 이후 7년 만입니다. 말레이시아에서는 할랄 인증이 된 소고기만 수출할 수 있는데요. 농식품부와 관련 업계가 할랄 인증을 위해 노력하고 한류 확산과 함께 한우에 대한 현지 관심이 높아지며 2023년 3월 국내 도축장인 한다운이 할랄 인증과 수출 작업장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예, 이 말레이시아 내에 사실 K푸드 인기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먼저 뭐 대박라면 같은 상품도 있었던 것 같고요.
네.
한우가 2023년 첫 수출이 됐는데 2026년까지 굉장한 양이 수출될 계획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숫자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3년 동안 1,875톤이 수출이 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3년 동안 연평균 한 해에 한우 소를 2,500마리씩 그 나라에 갖다 파는 것과 비슷한 효과가 있을 텐데 도축해서 유통 가공한다면 훨씬 부가가치는 올라갈 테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말레이시아는 한국산 음식이나 한국 콘텐츠와 굉장히 친밀감을 느끼는 나라입니다. 말레이시아에서 K-팝을 보기 위해 한국에 오는 소녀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말레이시아라는 나라 자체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동안 잘 몰랐죠. 말씀하신 것처럼 할랄 식품을 굉장히 많이 소비하는 그런 나라이기도 하고 이게 하루아침에 된 건 아닙니다. 2016년부터 우리가 현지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 6년 반 동안 긴 협상을 벌여왔고 이걸 통해서 결국은 성과를 이루면서 2023년부터 수출이 시작이 된 건데 이제 이렇게 되면 그 1,875톤의 수출이라는 건 역대 최고로 우리가 말레이시아에 많은 걸 수출했을 때 9배나 되는 굉장한 양입니다.
예.
새로운 시장을 점점 늘려간다는 측면에서 그 관세 전쟁에 우리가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데 또 하나의 해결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앞서서 저희가 이제 UAE에서 열렸던 K푸드 페어나 또 한우 런칭 행사 같은 거 소개를 해드렸는데 비슷한 행사가 말레이시아 내에서도 열렸고 이번에는 미슐랭 스타 셰프가 참여를 했다고요.
네. 네, 이쪽도 만만치 않았는데요. 말레이시아에서 그 한우 쿠킹 쇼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이쪽 말레이시아는 상대적으로 한국에 비해 조금 더 보수적인 문화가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이렇게 떠들썩한 페어나 페스티벌이 있는 경우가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장 반응이 더 좋았다고 하고 말레이시아에서 그 프리미엄 K-푸드와 관련해서 농림부 또 한우 자조금이 공동으로 행사를 진행을 했고 현장에 출격했던 셰프는 미슐랭 one star 손종원 셰프가 현장에 참여를 해서 굉장히 화려한 쿠킹쇼를 펼치면서 한국 음식에 좀 더 친숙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잘 조성하고 돌아갔다고 합니다.
예. 자, 말레이시아에 대한 한우 수출 확대, 이제 비단 음식 소개뿐만 아니라 이게 이제 관광하고도 연계가 되면 좀 시너지가 날 것 같은데 이를 위한 행사도 있었다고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정부가 말레이시아 할랄 한우 수출을 위해서 K관광 로드쇼를 선보였습니다. 이것은 이제 한우와 K 문화 콘텐츠를 결합시키는 거죠. 그래서 단순한 홍보보다는 훨씬 더 강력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12일부터 15일까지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 원 우타마 쇼핑센터 앞에서 한우를 알리기 위한 행사를 우리 문화관광부와 그리고 한국관광공사가 공동 주최 주관하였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체험형 홍보 부스를 만들어 가지고 다양한 어떤 한우의 우수한 맛과 품질을 직접 경험하게 하는 그런 로드쇼를 열었고요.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이 지속적인 홍보를 해 나가서 이런 수출을 지원하는 행사들을 꾸준히 정부가 공동으로 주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예. 그 할랄 인증이라는 것이 앞서서도 이제 쇠고기 관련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뭐 먹이부터 도축까지 굉장히 까다로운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많은 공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그 얘기는 그만큼 블루오션이기 때문이라는 것인데 어느 정도 규모인가요?
네, 단순하게 간략히 말씀드리면 전 세계 인구 4명 중 1명이 이 할랄 식품을 먹어야 하는 그런 분들입니다.
아,
이 시장이 어느 정도냐면 2022년 기준으로 2조 달러였던 세계 할랄 시장 규모, 2030년이 되면 거의 5조 달러에 육박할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무슬림의 규모가 전 세계에서 대략 18억 명에서 19억 명 정도로 추산을 합니다.
음,
이게 단순히 중동에 거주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는 사람들이 할랄 식품에 대한 수요가 무궁무진하다, 이렇게도 설명할 수가 있겠고, 이 시장 규모는 중국 전체의 식품 시장 규모의 1.6배 정도 될 정도니까 사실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음, 아,
중국이 안 먹던 식재료를 먹기 시작하면 전 세계에서 그 해당 식재료가 동이 난다. 그러니까 오징어회 먹기 시작하면서 동해바다에 오징어가 동이 났다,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니까 그런 중국의 1.6배면 우리가 충분히 공략할 만한 블루오션이 맞는 거고요. 2030년이 되면 이 전 세계 시장에서 한 6,500조 원 정도의 할랄 식품 시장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그리고 해당 국가들이 이제 점점 GDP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구매력은 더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요.
음.
콘텐츠와 식품이 함께 들어간다고 하면 시장 공략이 더 쉬울 것으로 보여서 앞으로 아주 기대가 큰 분야입니다.
결국은 진입 자체는 상당히 까다롭지만 일단 들어가기만 하면 대박이라는 시장이라는 건데 이 중에서도 가장 대박인 시장이 바로 인도네시아라고요.
네. 네. 네, 인도네시아는 인구의 90%가 무슬림입니다.
음.
그리고 인구가 정말 많은데요. 전 세계 인구 4위가 바로 인도네시아 인구입니다. 대략 현재 인구가 3억 명에 육박할 정도로 굉장히 큰 나라고요.
아,
이 가운데에서 세계 최대 할랄 시장으로 불리는데 인구의 대략 90%인 2억 3천만 명이 할랄 식품을 요구하는 무슬림입니다.
연간 1,840억 달러 규모의 할랄 시장이 조성이 되어 있고요. 식음료조차도 할랄 인증을 받아야 판매를 할 수 있는 굉장히 까다로운 할랄 유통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나라여서 이게 자국에서만은 이 수요를 다 댈 수가 없을 정도라고 합니다. 또 말레이시아도 긍정적으로 우리가 공략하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 동남아 일대에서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시장이 늘어난다는 측면에서도 전략적으로 아주 중요한 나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